간절한 마음을 담고 빛몸 활성화를 위한 만트라 진언입니다. 구령삼정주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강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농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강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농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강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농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 하응 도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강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 농원 내성 보화 옥청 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천유 탐랑 검은 녹존 문곡 염정 무곡 파군 자보 우필 구성 인유 천생 무영 현주 정중 자단 해해 단원 태연 영동 구령 천인 위일 성령 불이 상수 인간 수호 오신 상조하응 조기 단원 연수 장생 복록 무변 삼시 이멸 구충 망형 외청 내정 국유 강명 보호 아신 여곡 유성 여영 수형 구천홍원 내성보화 옥청진황 열울령 내조와 사바하. 감사합니다.